주의! 프린스키의 동기부여자는 강제력 행사를 위한 궁극의 수단이지만 무기가 아니라 오직 억제책으로만 활용해야 한다. 장치를 가동한 후 바로 가동을 멈추지 않으면 수용실의 폭약이 폭발해 안에 갇힌 인질이 사망한다. 그렇게 되면 간드교 마법 장인들을 묶어둘 수단이 사라지는 것이다. 위협은 설득력 있게 하되 주조소 전체가 적의 수중에 떨어지지 않는 한 절대 폭발까지 이어지는 일이 없도록 할 것. 세부 정보. 동기부여자를 보유하고 있는 한 간드 교도들로부터 해를 입는 일은 없을 것이다. 그대들을 공격할 경우 사랑하는 이들이 죽게 됨을 그들도 알기 때문이다. 다만 실수에 의한 학살을 막기 위해 정확한 암호만 입력하면 동기부여자의 가동을 중단할 수 있게 만들었다. 간드 교도들은 동기부여자의 가동이 중단되더라도 감히 만지지 못할 것이니 걱정하지 말 것. 놈들은 약하고 겁이 많아 베인신도 앞에서는 그저 사냥감에 불과하다.